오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사 절입니다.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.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인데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요? 우리 마음을 속속들이 감찰하신다는 거예요. 늘 나누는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데서 내가 중심이냐 하나님이 중심이시냐 하는 거죠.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나를 위한 수단이냐 또 하나님을 위한 바탕, 또 하나님을 위하려는 동기냐 하는 거죠. 그것이 우리 믿음의 출발점이 되어야 합니다. 물론 안 믿던 사람이 믿음 안으로 들어왔다면 하나님 위한 믿음으로 단번에 바뀌긴 어렵겠죠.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진실로 고백한다면 나 위한 믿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. 그것이, 그것이 진짜 믿음의 시작이에요. 오늘 본문의 초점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거다. 그런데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게 왜 그래요? 그게 바로 나 위한 것이잖아요. 그죠? 여러분께 한번 질문해 봅니다. 아주 그냥 스트레이트한 질문이에요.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해주시기를 원하는 마음, 그런 마음이 있죠. 그죠? 그냥 있는 정도가 아니라 많죠. 그런데 초점이 하나님을 벗어나게 된단 말이에요. 하나님이 날 기쁘게 해주실 그 무엇인가에 초점이 맞춰지는 거예요. 그게 사람들이 말하는 복 아닌가요? 하나님이 날 기쁘, 날 좀 기쁘게 해주세요라는 그런, 그런 바탕이라면 그 믿음은 곧바로 기복신앙으로 이어지는 거예요. 기복신앙, 말이 기복신앙이지 복이 우상인 거예요. 우리가 믿는다면서 복을 섬기고 있을 수는 없죠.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을 섬기고 높이는 것입니다. 말로만 또 생각으로 그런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위하려는 그 진심, 하나님을 위하려는 동기, 이것이 바탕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. 사실은 그것이 믿음의 진위 여부를 가리는 점검 포인트입니다. 아주 잘 믿는다는 분들도 나라는 존재를 강, 아주 강하게 의식하다 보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아, 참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. 그렇게 고백하던 마음이 순식간에 바뀌어요, 사실은. 아, 하나님 삶이 참 고되네요. 하나님 어떻게 좀, 좀 해주세요. 그런 마음으로 변환되니까요.
주된 바탕이 뭔지 아세요? 생각입니다. 생각. 생각 하나 살짝 잘못하기 시작하면 어느새 감사가 불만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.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 말씀같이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, 예수님께 복종해야 합니다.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을 바로 세우는 길이에요. 이건 우리가 순간순간 깨어서 해야 할 일입니다. 왜냐하면 생각, 아주 작은 생각 하나만 잘못돼도 어느새 크게 벌어지는 것이거든요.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 말씀, 마귀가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. 틈이 조금만 보이면 벌써 우리의 생각, 우리의 생각 속에 파고들어가지고 우리의 생각을 아주 뒤집어놔요. 하나님을 향하던 생각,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마음이 순식간에 나예요. 나, 나 중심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기, 기도해야 합니다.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. 쉬지 말고 기도하라가 스물네 시간 기도방에만 있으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죠. 기도가 뭐예요? 주님과의 교제잖아요. 늘 주님을 생각하고 내 마음이 주님을 향하고 있으면 나 중심이라는 대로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아요. 우리가 정말 믿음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, 정말로 나를 기쁘게 하려는 것인가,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그 바탕인가, 동기인가, 늘, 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. 그것이 바른 믿음의, 바로 선 믿음의 시작입니다. 오늘의 기도, 내 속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그 바탕을 잘 다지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. 아멘.